자, 오늘 넥스트컵 2021 Starcraft2 시즌1 마스터즈 16강 B조 두 번째 데이 경기를 중계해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MaxPax 선수와 조성주 선수의 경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난입으로 여러분들께 중계를 하고 있는데 좀 늦게 방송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일단은 게임에 좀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염차 세기가 안쪽으로 난입해서 MaxPax 선수의 탐사정을 줄여주는데, 자, 두 번째 긁어줬을 때 탐사정 꽤 많이 잡았습니다. 자, 12기까지 잘라내고 있는 조성주. 자, 이제 예언자와 불사조의 피해를 최소화하면, 자, 초반에 뭐 앞마당 쪽 공학연구소 지어주면서 방해를 했던 것 같거든요. 자, 그랬기 때문에 지금 틈이 좀 많았고, 자, 조성주 선수 지체 없이 본진까지 들어가서 피해를 줬습니다. MaxPax 선수가 세 번째 연결체가 빠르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자, 방금 탐사정 피해로 꽤 많은 피해를 받았고, 자, 결국엔 본진과 앞마당 멀티 조성주 선수의 건설 로봇과 MaxPax 선수의 탐사정의 개체수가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나지 않아요. 자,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 자원 확보에 있어서 지게로봇 투하하게 되면 더 많은 자원을 확보하고 있는 조성주 선수입니다. 자, 해병으로 불사조 몰아내고, 자, 근처에 계속 병력들 움직임 가져가고 있죠. 자, MaxPax 선수도 계속 게시 활용해서 상대방의 병력 양도 체크를 해주고 있고, 자, 이후에는 좀 차분하게 본인의 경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광전사와 사도 그리고 계속 불사조는 찍히고 있고요. 자, 돌진 광전사 업그레이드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연결체 딱 올라가고 있는 타이밍에, 자, 조성주 선수도 한번 타임 잡고 내려와요. 자, 한번 치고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자, 해병, 지뢰, 그리고 의료선두기. 자, MaxPax 선수도 이거 완벽하게 수비가 필요한 상황이긴 한데 조금 애매하죠. 지금 조성주 선수가 대부분 해병 중심의 병력 조합이기 때문에 불사조 그리고 뒤쪽에 병력들 배치하면서 일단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개시를 통해서 불사조도 커팅해내기 시작하고요. 자, 세 번째 사령부 조성주 선수 이후에는 511까지 테크를 준비해줘야겠죠. 자, 병영의 개체수나 이런 부분들도 맞춰서 추가 병력 생산 그리고 양산체제를 갖춰야 합니다. 현재까지는 311이고 군수공장에는 반응로 달아주면서 지뢰 생산에 집중하고 있어요. 근데 MaxPax 선수도 세 번째 연결체 가져가면서 관문 잘 늘렸습니다. 자, 불사조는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병력 돌려주면서 열외되어 있는 병력들 잘라주기도 하고 건설 로봇이나 지게 로봇 잡아주면서 피해를 누적시켜주려고 하고 있죠. 자, MaxPax 선수 센터 쪽에 수정탑 지어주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조성주 선수가 전면적으로 병력들 공격 가려고 하면 뒤쪽에 수정탑에 광전사 소환하면서 시간을 끌어주려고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고위기사 준비. 고위기사는 바로 집정관으로 합체하면서 탱커 역할 해줄 수 있는 유닛 생산에 나서려고 하죠. 자, MaxPax 선수 센터 쪽에 추가 병력 준비하고 있고요. 자, 지뢰. 자, 이거 역대박 날까봐 일단 조성주 선수도 지뢰를 들어 올렸거든요. 자, 뒤쪽으로 불이 나게 빠집니다. 만약에 조성주 선수의 저 병력들이 싸먹혀버렸다 이러면 MaxPax 선수 세 번째 멀티 타이밍 나쁘지 않았고 네 번째 뭐 연결체 다시 한번 지어주면서 자원적인 확보를 해줄 텐데 병력들 잘렸다면 조성주 선수 게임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긴 했거든요. 추가 병력 찍기에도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 상황이었고. 자, 해병과 불곰. 자, 센터 쪽에 관문 있는 거 조성주 선수 눈치챘어요. 자, 뒤쪽으로 광전사 돌립니다. 자, 일단 건설로봇 소수가 잡히게 되면서 66기의 건설로봇 최적화는 이미 맞춰져 있거든요. 네 번째 사령부는 아직 지어주지 않고 있고 조성주 선수 병력 생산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해병, 불곰, 지뢰 그리고 자, 유령까지 섞어서 진출하기 시작하는데요.
자, 전면 쪽. 자, 컨트롤. 자, EMP도 적절하게 들어가고요. 자, 역장 역으로 잘 이용하고 있는 조성주 선수죠. 자, 네 번째 연결체. 자, 지켜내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자, 병력들이, 조성주 선수의 병력이 지금 한 20가량 인구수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계속, 자, 컨트롤. 자, 지뢰 쪽으로 다 유인하고, 자, 지뢰 역대박이 나기는 했는데, 자, 조성주. 자, 분열기 피해야 됩니다. 자, MaxPax 선수의 모든 유닛들, 그리고 조합도 다 깨져버렸고, 조성주 선수의 병력들이 아직 살아남아있거든요. 자, EMP 불사조의 정타로 먹여주면서, 자, 불사조가 지켜볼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해병, 불곰, 지뢰 또 한번 나왔고요. 자, 분열기. 자, 상계. 자, 본진 쪽 앞마당까지. 자, 지뢰 드랍입니다. 자, MaxPax GG! 자, 이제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2000 애트모스피어 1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MaxPax 선수였고요. 자, 7시가 파란색 테란 조성주 선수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기분 좋게 본인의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조성주 선수. 3전 2선승제로 모든 경기는 펼쳐지고요. 자, 이번에도 조성주 선수 첫 번째 건설 로봇이 나갑니다. MaxPax 선수의 앞마당 멀티를 방해하기 위함인데요. 첫 번째 경기에도 공학연구소 러쉬를 좀 당했기 때문에 MaxPax 선수의 탐사정이 좀 빠르게 나와서 마중 나와 있는 상황이었죠. 탐사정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조성주 끝까지 컨트롤해서 공학연구소 파괴당하지 않도록 체력을 계속 채워주고 있는 상황이었죠. 자, 해병 더블입니다. 자, 어차피 조성주 선수도 공학연구소 취소했고 앞마당 멀티 타이밍을 조금은 더 빠르게 가져가겠죠. 확실히 이 프로토스가 세 번째 멀티 진영 쪽에 두 번째 연결체를 지어지게 되면 화염차에 대한 대비가 좀 많이 어렵긴 하죠. 본진 쪽으로 들어오는 병력들은 뭐 추적자로 잘라주거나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데, 만약에 세 번째 멀티 진영 쪽으로 가면 또 무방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병력들을 분산 배치시키기에도 극초반이기 때문에 많은 병력들이 보유되기 힘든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첫 번째 경기처럼 빌딩이 되어버리면 수비하기가 쉽지 않다는 걸 여실히 뭐 게임을 통해서 증명을 해냈습니다.
첫 번째 사도, 두 번째 사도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이러면 3, 4도 초반에 강한 압박을 통해서 앞마당 멀티 견제 방해해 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조성주 선수도 두 개의 병영 올리면서 3병영입니다. 해병, 사도 뒤쪽으로 기한 타고 빠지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병영이 3병영까지 갖춰졌다는 정보를 확인하게 됐거든요. 조성주 선수 불곰의 충격탄 업그레이드를 먼저 준비하고요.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보다 충격탄 업그레이드를 먼저 준비해서 상대방의 추적자의 발목을 잡아주겠다는 생각인 거죠. 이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네요. 일반적으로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를 빠르게 준비해서 상대방의 병력 화력으로 찍어 누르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조성주 선수는 애초에 불곰의 충격탄 업그레이드를 먼저 준비했습니다. 만약에 병력들 불곰에 맞게 되면 그 병력들은 그냥 죽었다고 보는 게 맞아요. 3관문 1로공, 그리고 전멸 연구되고 있는 MaxPax. 일단은 조성주 선수는 계속 해병 생산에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이러면서 정면 쪽으로 병력들 치고 나갑니다. 전투자극제와 01업 업그레이드 준비가 되고 있고요. 보호막 충전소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피해 없이 막기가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자, 예상치 못한 타이밍 러쉬. 자, 불곰의 충격탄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병력이 뒤쪽으로 빼지도 못합니다. 자, 보호막 충전소 완성. 자, 조성주 선수도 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왔죠. 자, 보호막 충전소 끼면서 해병들 잡아야 되는데 오히려 피해를 더욱더 많이 받고 있는 MaxPax 선수. 자, 조성주. 자, 끝까지 해병, 와, 탐사정 10기나 잡습니다. 아니, 이거는 피해가 너무 커요. 추적자도 거의 6기 이상 잘린 것 같고, 아, 4기네요. 6기가 아니라.
허언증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추적자 4기 잘랐고, 그 다음에 지금 탐사정도 11개나 잡아냈거든요. 자, MaxPax 선수 입장에서는 아까 앞선 경기에서도 화염차 3개에 의해서 탐사정 거의 11개, 12개가 잡혔었는데, 이번에는 해병과 불곰에 의해서 자, 저 정도 피해를 많이 받아버렸죠. 자, 이러면 유일하게 뭐 MaxPax 선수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본인의 피해를 되갚아주는 거예요. 자, 조성주 선수도 무리하게 막 자극제 사용하면서 안쪽으로 달려들지는 않고 있고, 아, 건설 로봇이 근데 잡힙니다. 자, 만약에 조성주 선수가 건설 로봇 안 잡히면서 계속 그 병력 생산하고 의료선 나오는 타이밍을 노리고 공격 타이밍을 잡으려고 했다면, 그러면 좀 괜찮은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건설 로봇 8개가 잘리게 되면서 아까 초반에 받았던 이득, 초반에 주었던 이득이 좀 많이 깎이긴 했죠. 자, 그래도 여전히 자, 해병과 불곰 기세 좋게 진출해서 병력들이 좀 잘라 먹었는데요. 자, 조성주 선수도 주의해야 되는 타이밍이긴 하죠. 자, 아직 의료선이 갖춰지지 않았고, 자, MaxPax 선수가 추적자를 이용해서 계속 압박을 합니다. 자, 이거는 건설로봇 무조건 벙커는 사수해야 되고요. 자, MaxPax 선수의 추적자에 의해서 해병과 불곰들이 잘려버리면 자, 그때는 막아내기 좀 힘들어요. 자, 억지로 조성주 선수 지금 자극제 안 사용하고 있는 거죠. 자극제 활용 잘못해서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면 뭐 의료선 나와도 충전하기 힘들 정도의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병력들 지켜내면서 MaxPax 선수의 병력들을 몰아내고 있습니다. 추적자, 자, 벙커. 그래도 끝까지 쫓아갑니다, 조성주. 자, 추적자 뒤쪽으로 일단 빠지고요. 자, MaxPax 선수가 지금 테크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 조성주 선수가 4 의료선 갖춰지고 진출하면 MaxPax 선수가 막기가 쉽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도 눌려지긴 했지만 아직 뭐 완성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광전사 센터 쪽에 계속 경유하고 있습니다. 소수의 추적자만 이용해서 조성주 선수의 진출 타이밍 계산하고 병력들 잘라줄 수 있으면 잘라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 조성주 빠른 반응, 자, 해병과 불곰, 그리고 자, 건설 로봇 리페어하고 자, 진출 타이밍 좀 앞당기려고 생각하고 있죠. 자, 사의료선 이후에 바이킹 한기 찍었고 이제는 해방선 찍기 시작합니다.
자, 11시 쪽 경유. 자, 정면 쪽에 자, 이번에도 해병과 불곰, 자, 광전사 추적자를 상대하고 있는데요. 자, 거신 한 기 가지고는 좀 아쉽습니다. 자, 역장 조심해야 되고 조성주 선수 입장에서는 자, 병력들이 많기는 많은데 지금 해방선 자리하게 되면 이거 MaxPax 선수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자, 조성주 조금씩 치고 올라갑니다. 자, 의료선 두 기밖에 없는 상황. 자, 세 기가 있는데 HP mana가 거의 다 고갈됐어요. 자, 의료선의 mana가 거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극제 활용하기도 좀 애로사항이 있는, 자, 조성주 선수죠. 자, 불곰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고요. 자, 뒤쪽에 해병들이 데미지를 넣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병력을 뒤쪽으로 돌렸지만 지금 본인의 세 번째 멀티가 날아가게 생겼거든요. MaxPax. 자, 조성주. 자, 압도적인 물량으로 MaxPax 선수에게 두 번째 경기마저 승리를 거두기 일보 직전 상황입니다. 불곰. 자, 12시 멀티 밀어내고요. 광전사 앞뒤로 덮쳐주려고 하는데, 자, 해방선이 계속 압박하면서 전진 배치되고 있거든요. 광전사. 자, 중간에 탱크 잘라주는 플레이는 좋긴 하지만, 막기가 쉽지 않아 보이죠. 자, 불곰. 자, 해병과 함께 로봇공학 시설 파괴당하면 추가 거신 생산 힘들어집니다. 자, MaxPax. 자, 한번 달려보는데요. 자, 병력의 양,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성주 선수보단 MaxPax 선수가 좋기는 한데, 자, 조합이나 이 압박에 있어서, 그리고 지형지물을 이용하면서 자, 계속 이득을 거두고 있는 조성주 선수죠. 자, 이제는 세 번째 멀티 뒤쪽으로 뺍니다. 일단 조성주 선수도 사령부 완성이 됐고, 자, 511. 아까 조성주 선수 세 번째 멀티 진영 쪽에 배치가 되어 있었는데 뒤쪽에 다시 지어서 옮겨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511 양산체제는 완벽하게 갖췄고, 의료선 5기가 함께 올라갑니다. MaxPax 선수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거신을 보유해서 2기까지는 찍었는데, 향후 3기 이상은 보유되어 있어야 좀 안정적인 상황이긴 하거든요.
자, 광전사 추적자 그리고 거신두기, 집정관 4기까지 보유하려고 합니다. 뭐 이러면 뭐 조성주 선수의 공격을 MaxPax 선수도 충분히 수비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상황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일단 멀티에서 차이가 벌어지고 있고, 대부분 테란 대 프로토스라면 프로토스의 멀티가 기본적으로 많은 게 맞는데, 자, 지금 조성주 선수와 MaxPax 선수는 세 번째 멀티 타이밍도 조성주 선수가 이미 뭐 가져가서 장치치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MaxPax 선수는 세 번째 멀티가 파괴당한 이후에는 아직 연결체를 지어주지 못했습니다. 의료선 병력들 태워서 일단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데요. 병력의 부대 보급, 그리고 건설 로봇과 탐사정의 개체수, 전반적으로 모든 면에서 조성주 선수가 앞서고 있죠. 자, 이번 공격을 만약에 MaxPax 선수가 성공시키지 못하면 경기 급격하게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 던지는 거거든요. 자, 광전사, 추적자. 자, 뒤쪽에 탱크 끼면서 자, 지형지물 이용해서, 그리고 공학연구소 블로킹을 이용해서 막아냅니다. 와, 조성주. 자, MaxPax 선수의 공격을 예상해서 일단 뭐 돌진광전사나 집정관이 올 수도 있었기 때문에 막아내면 된다. 막기만 하면 이건 본인이 질 수 없다는 계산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해병 불곰. 자, MaxPax 집정관 5개의 힘으로 한번 밀어보려고 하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GG! 조성주 선수가 MaxPax 선수에게 2대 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최종전 주성욱 선수와 경기를 준비하게 됐습니다.